예, 안녕하세요. 파이 프로젝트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원화라든지 달러라든지 이런 화폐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벌고 사용하는 돈이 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예, 사실 지금도 파이코인은 이 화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받아주는 사장님이나 사업주들이 있는 곳에 한정해서 말이죠. 자, 그런데 아, 이 파이코인이 널리 알려지면서 파이로 결제를 받아주는 곳이 점점 늘어나고 구매할 수 있는 품목도 다양해진다면 전 세계 어디에서나 무엇이든지 구매할 수가 있겠죠. 어, 이미 중국에서는 파이코인으로 자동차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 파이가 갖고 있는 잠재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내용 보시면 중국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끈 것은 파이코인 물물 교환 현상이라고 하죠. 파이코인 물물 교환은 파이코인을 교환 수단으로 사용을 해서 자동차와 같은 귀중한 자산을 교환하는 관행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특히 중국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추세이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이 제공하는 가치와 이점을 대체 통화로 고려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파이코인으로 자동차 거래가 매력적인 주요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 참여자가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이익이라고 하죠. 아, 지속적인 성장과 인기로 인해서 파이코인의 가치도 향후 크게 증가할 수 있고, 따라서 파이코인에 대한 거래 차량은 장기적으로도 개인에게 상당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네, 지금 일 파이가 얼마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정확하게 얼마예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왜냐면 시장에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객관적인 파이의 시장 가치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네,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어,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일 파이당 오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지금 파이로 결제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현재 이 일 파이당 오만 원이라는 가치보다 뭐 오 년 뒤, 십 년 뒤의 가치를 생각을 하고 실제로 파이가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뒤에 오십만 원이 된다라고 하면 일 파이에 오만 원으로 결제를 받은 사람은 상품 판매 수익 외에 열 배의 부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중국 시장은 파이 네트워크 채택 및 인기 측면에서 중요한 관심의 중심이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는 국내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점점 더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들였고, 중국 시장에서의 이 파이 네트워크는 인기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다라고 하죠. 첫 번째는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관련 기술에 대한 대중의 요구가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중국 대중은 금융 혁신과 신기술에 큰 관심을 보였고, 파이 네트워크는 특별한 하드웨어나 높은 전력 소비 없이 암호화폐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한다라고 하죠.
어, 또한 파이 네트워크의 참여형 모델도 중국 시장에서 인기를 높이는 데 한몫을 했는데, 사용자는 모바일 장치에서 앱을 실행을 해서 파이코인을 쉽게 획득할 수 있고 이것을 거래하거나 귀중품으로 교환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네, 중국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후에 암호화폐와 관련된 모든 부분을 법적으로 금지를 시켰는데, 법적으로 금지를 시켰을 뿐이지 중국 사람들의 관심을 끊어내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파이코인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암호화폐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중국 시장은 특히 모바일 부분에서 빠른 기술 채택으로 유명한데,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앱 기반 암호화폐 프로젝트로 중국 시장에서 모바일 기기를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많은 사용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우수한 사용자 경험을 통해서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세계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는 중국 시장 사용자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다라고 하죠. 파이코인 물물 교환은 중국 시장에서 점점 더 트렌드가 되고 있다. 어, 이러한 현상은 파이코인을 교환 매체로 사용을 해서 자동차와 같은 귀중한 자산을 교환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 최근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물물 교환 거래에서 파이코인이 제공하는 가치와 혜택을 활용하는 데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하죠. 파이코인의 자동차 거래는 파이코인 물물 교환의 대표적인 예이고, 중국 시장에서 일부 개인 및 자동차 딜러는 새 차 또는 중고차에 대한 지불로 파이코인을 수락하기 시작했고, 이 개념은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고 파이코인으로 장기적인 수익 잠재력을 보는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다라고 하죠. 파이의 자동차 거래가 매력적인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수익 잠재력입니다. 아직 개발 단계에 있는 암호화폐인 파이코인은 이 프로젝트의 성장 및 채택과 함께 증가할 수 있는 잠재적인 가치를 갖고 있고, 향후 파이코인의 가치가 상승한다면 오늘 파이코인으로 구입한 자동차는 소유자에게 상당한 이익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죠. 중국이 이렇게 활발하게 파이를 채굴을 하고, 어, 파이를 활용해서 물물교환 및 제품 서비스를 구매를 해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파이 생태계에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해주셨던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볼펜을 팔려고 하는데 똑같은 볼펜을 똑같은 가격에 판다라고 했을 때 한국에서 파는 것이 훨씬 이득일까? 중국에서 파는 것이 이득일까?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어, 중국의 시장 잠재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었고, 그 이유는 어, 다른 거 없이 중국의 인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파는 볼펜을 구매해가는 이 구매 전환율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된다. 어, 한국에서는 백 명에게 이 볼펜이 노출이 돼서 열 명만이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중국에서는 최소 열 배인 천 명에게 노출이 돼서 백 명에게 팔 수 있을 것이라는 아주 단순한 논리였지만, 어, 실제로 중국의 머니파워는 정말 대단하고 그 기반은 중국의 셀 수 없는 이 인구수에 있죠. 지금 그리고 브릭스니 뭐니 하면서 미국의 경제 패권을 중국이 가져오려고 하는 시도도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중국이 경제 패권을 가져가는 그런 실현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보고 있지만, 엄청난 중국 인구를 바탕으로 해서 이 파이코인을 받쳐준다라고 하면 파이가 발전하는 속도와 나중에 파이코인이 open mainnet이 열리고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을 때 이 가격이 상승하는 것에도 엄청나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파이코인 단톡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파이코인 단톡방은 순수하게 정보 공유를 하기 위한 방이고, 여기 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채굴을 정말 오래 하신 분도 계시고 케이와이씨에 통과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음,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케이와이씨에 대한 정보도 이 안에서 전부 이렇게 공유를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 채굴에 대한 정보, 그리고 방패나 노드 등 채굴 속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도 활발하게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파이코인 정보 공유방 입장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알트코인들 정보들까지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파이코인 채굴과 비트코인 투자도 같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정보방이 될 겁니다. 자, 정보방 입장하기 위한 비용 발생 일절 없고요. 우리 파이코인 채굴하는 사람들 모여서 같이 의지하고 정보 공유하기 위한 공간이니까 아무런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삼 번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물 흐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필터링하기 위함이니까 우리 파이의 진심인 pioneer 분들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삼 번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파이 프로젝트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원화라든지 달러라든지 이런 화폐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벌고 사용하는 돈이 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예, 사실 지금도 파이코인은 이 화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받아주는 사장님이나 사업주들이 있는 곳에 한정해서 말이죠. 자, 그런데 아, 이 파이코인이 널리 알려지면서 파이로 결제를 받아주는 곳이 점점 늘어나고 구매할 수 있는 품목도 다양해진다면 전 세계 어디에서나 무엇이든지 구매할 수가 있겠죠. 어, 이미 중국에서는 파이코인으로 자동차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 파이가 갖고 있는 잠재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내용 보시면 중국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끈 것은 파이코인 물물 교환 현상이라고 하죠. 파이코인 물물 교환은 파이코인을 교환 수단으로 사용을 해서 자동차와 같은 귀중한 자산을 교환하는 관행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특히 중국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추세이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이 제공하는 가치와 이점을 대체 통화로 고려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파이코인으로 자동차 거래가 매력적인 주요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 참여자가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이익이라고 하죠. 아, 지속적인 성장과 인기로 인해서 파이코인의 가치도 향후 크게 증가할 수 있고, 따라서 파이코인에 대한 거래 차량은 장기적으로도 개인에게 상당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네, 지금 일 파이가 얼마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정확하게 얼마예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왜냐면 시장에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객관적인 파이의 시장 가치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네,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어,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일 파이당 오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지금 파이로 결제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현재 이 일 파이당 오만 원이라는 가치보다 뭐 오 년 뒤, 십 년 뒤의 가치를 생각을 하고 실제로 파이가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뒤에 오십만 원이 된다라고 하면 일 파이에 오만 원으로 결제를 받은 사람은 상품 판매 수익 외에 열 배의 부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중국 시장은 파이 네트워크 채택 및 인기 측면에서 중요한 관심의 중심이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는 국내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점점 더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들였고, 중국 시장에서의 이 파이 네트워크는 인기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다라고 하죠. 첫 번째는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관련 기술에 대한 대중의 요구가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중국 대중은 금융 혁신과 신기술에 큰 관심을 보였고, 파이 네트워크는 특별한 하드웨어나 높은 전력 소비 없이 암호화폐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한다라고 하죠. 어, 또한 파이 네트워크의 참여형 모델도 중국 시장에서 인기를 높이는 데 한몫을 했는데, 사용자는 모바일 장치에서 앱을 실행을 해서 파이코인을 쉽게 획득할 수 있고 이것을 거래하거나 귀중품으로 교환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네, 중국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후에 암호화폐와 관련된 모든 부분을 법적으로 금지를 시켰는데, 법적으로 금지를 시켰을 뿐이지 중국 사람들의 관심을 끊어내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파이코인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암호화폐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 중국 시장은 특히 모바일 부분에서 빠른 기술 채택으로 유명한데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앱 기반 암호화폐 프로젝트로 중국 시장에서 모바일 기기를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많은 사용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우수한 사용자 경험을 통해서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세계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는 중국 시장 사용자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다라고 하죠. 파이코인 물물 교환은 중국 시장에서 점점 더 트렌드가 되고 있다. 어, 이러한 현상은 파이코인을 교환 매체로 사용을 해서 자동차와 같은 귀중한 자산을 교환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 최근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물물 교환 거래에서 파이코인이 제공하는 가치와 혜택을 활용하는 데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하죠. 파이코인의 자동차 거래는 파이코인 물물 교환의 대표적인 예이고, 중국 시장에서 일부 개인 및 자동차 딜러는 새 차 또는 중고차에 대한 지불로 파이코인을 수락하기 시작했고, 이 개념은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고 파이코인으로 장기적인 수익 잠재력을 보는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 있다라고 하죠. 파이의 자동차 거래가 매력적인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수익 잠재력입니다. 아직 개발 단계에 있는 암호화폐인 파이코인은 이 프로젝트의 성장 및 채택과 함께 증가할 수 있는 잠재적인 가치를 갖고 있고, 향후 파이코인의 가치가 상승한다면 오늘 파이코인으로 구입한 자동차는 소유자에게 상당한 이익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죠. 중국이 이렇게 활발하게 파이를 채굴을 하고 어, 파이를 활용해서 물물교환 및 제품 서비스를 구매를 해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파이 생태계에 엄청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해주셨던 이야기가 생각이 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볼펜을 팔려고 하는데 똑같은 볼펜을 똑같은 가격에 판다라고 했을 때 한국에서 파는 것이 훨씬 이득일까? 중국에서 파는 것이 이득일까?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어, 중국의 시장 잠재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었고, 그 이유는 어, 다른 거 없이 중국의 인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파는 볼펜을 구매해가는 이 구매 전환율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된다. 어, 한국에서는 백 명에게 이 볼펜이 노출이 돼서 열 명만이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중국에서는 최소 열 배인 천 명에게 노출이 돼서 백 명에게 팔 수 있을 것이라는 아주 단순한 논리였지만, 어, 실제로 중국의 머니파워는 정말 대단하고 그 기반은 중국의 셀 수 없는 이 인구수에 있죠. 지금 그리고 브릭스니 뭐니 하면서 미국의 경제 패권을 중국이 가져오려고 하는 시도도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중국이 경제 패권을 가져가는 그런 실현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보고 있지만, 엄청난 중국 인구를 바탕으로 해서 이 파이코인을 받쳐준다라고 하면 파이가 발전하는 속도와 나중에 파이코인이 open mainnet이 열리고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을 때 이 가격이 상승하는 것에도 엄청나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파이코인 단톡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파이코인 단톡방은 순수하게 정보 공유를 하기 위한 방이고, 여기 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채굴을 정말 오래 하신 분도 계시고 케이와이씨에 통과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음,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케이와이씨에 대한 정보도 이 안에서 전부 이렇게 공유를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 채굴에 대한 정보, 그리고 방패나 노드 등 채굴 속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도 활발하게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파이코인 정보 공유방 입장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알트코인들 정보들까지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파이코인 채굴과 비트코인 투자도 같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정보방이 될 겁니다. 자, 정보방 입장하기 위한 비용 발생 일절 없고요. 우리 파이코인 채굴하는 사람들 모여서 같이 의지하고 정보 공유하기 위한 공간이니까 아무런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삼 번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물 흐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필터링하기 위함이니까 우리 파이의 진심인 pioneer 분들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숫자 삼 번 적으셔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